아, 상대방이 반응하기 힘들고 예상하기 힘든, 진짜 거의 열 번 시도하면 칠 할 이상은 성공할 수 있는 테이크다운에 대해서 배워볼게요. 자, 이제 테이크다운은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거리로 이제 어떤 분류의 테이크다운을 하냐 선택을 해야 돼. 가까이 붙었으면 잡고 기울고 뭐 거는 이런 테이크다운을 하는 거고, 붙지 않았을 때는 뭐 single leg이나 double leg으로 상대방을 가는 거고, 또 상대방이 반응을 하지 않았을 때, 어, 공격을 할 수 있는 반응을 하지 않았을 때 쓸 수 있는 지금과 같은 테이크다운을 할 거예요. 자, 첫 번째 이제 거리인데, 첫 번째 거리는 이 거리야. 지금 상대방 손끝과 내 손끝이 만나는 한 요 정도 거리. 이 거리보다 안으로 더 들어가면은 못 써요. 다른 걸 또 해야 돼. 자, 대부분 처음 시작하면은 짝, 짝 해서 딱 요러고 시작을 한단 말이야. 아, 자, 요때 시작을 할 거예요. 자, 상대방, 음, 도복을 잡아도 되고 그냥, 어, 손목을 직접 잡아도 돼요. 순간적으로 상대방을 내 쪽으로 당길 거야. 이렇게 순간적으로 당기게 되면 상대방의 앞발은 딸려오겠죠. 자, 그 순간, 딸려오는 그 순간 이 다리로 상대방의 이 다리를 걸어줄 거예요. 걸어주고 내 어깨로 상대방을 밀어내고, 근데 이 손이 빠져 있으면 백 잡힐 확률이 크니까 반대쪽 골반을 받쳐서 밀어줍니다. 그 찰나야. 상대방이 끌고 와서 딱 서 있으면 안 돼. 내가 이 상태에서 상대방을 당기는 그 순간 세팅하기 전에 예, 가드까지 파주고, 어, 패스까지 연결합니다. 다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. 다시. 자, 이 상태에서 시작. 자, 이 거리 됐어. 내 쪽으로 당기면서 걸어주고 body lock까지 채우고 마지막 패스까지 완성. 천천히 한번 해보면 상대방이 예, 내 쪽으로 올 때 이 다리가 들어가고 이 다리로 손으로 밀어주고 하프 가드 컨트롤하고 body lock까지 채우고 그 다음에 패스까지 연결. 자, 어려운 거 없죠? 와, 쭉!